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누구누구님, 호칭을 어떻게 불러드리면 좋을까요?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? 최근에 성취했거나 보람 있었던 일이 있으시면 한 가지만 같이 나눠 주시겠어요? 오늘 이 좋은 기분으로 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어떤 주제에 대해 나누고 싶으세요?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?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요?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요? 이것이 이루어진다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이것을 달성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의 대화를 바탕으로 오늘의 목표를 정한다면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요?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 네, 땡땡땡 목표이시군요. 이 목표를 통해 대화를 해 나가도록 해볼까요? 목표를 이루는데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목표를 이루는데 진짜 방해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말씀하신 것 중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해보고 싶으세요? 언제부터 시작이 가능할까요? 이것을 실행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오늘 만남을 통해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 오늘 마무리하면서 스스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? 저는 오늘 땡땡땡님께 이런 점에 탁월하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네요. 오늘 만남을 마치겠습니다.